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내일 모레부터 이번 주말에는 전국적으로 장마비가 온다고 뉴스에도 그러고 예보에, 일기예보에 지금 그렇게 난리를 치는데요. 비가 예보상에는 상당히 많이 온다고 하는데, 아이고 참 농사 참 하기 어렵네요. 며칠 전에도 비가 상당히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많이 왔는데 또 장마비가 이렇게 많이 와갖고 지역에 따라서 폭우 호우주의보도 내릴 거라는 예상을 하고 지금 예보를 봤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이 감자, 마늘 이런 거 수확하느라고 조금 늦게 저희는 지금 여기에다가 참깨를 하려고 이렇게 바닥달을 지금 부랴부랴 바닥달 했어요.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지금 시작해 가지고 오늘 점심 먹고 한 2시까지는 그 고추 비 오고 그런다 그래서 K 고추망까지 다 설치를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부랴부랴 와가지고 지금 이 밭이요, 지난번에 일전에 그 제가 영상에 올려서 명아주나 이런 잡풀들 봄에 고추를 하려고 바닥달 해놓고 준비를 해놨다가 고추를 집사람이 좀 줄이자 해서 하는 수 없이 줄이고 고추 정식을 못했던 밭입니다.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풀밭이 풀이 막 내 키보다 커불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 풀산이 됐던 그런 영상 올렸던 밭입니다. 그런데 그때 당시 노타리를 한번 해놔두고 그 후로 바싹 마른 상태에서 노타리를 한번 더, 트랙터로 노타리를 한번 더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오늘 또 노타리를 한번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두둑까지 싹 지어놨어요. 두둑은 지금 참고로 약 한 900 됩니다. 90cm 두둑 넓이가 폭이, 길이는 한 60m 정도 돼요. 여기가 밭이 지금 길이가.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오늘 준비를 다 해놔두고 내일까지는 그나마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참깨를 여기다 파종을 하려고 합니다. 참깨 씨앗을. 그리고 이제 참깨 후작으로는 여기에는 이제 다른 걸 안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늦게까지 좀 놔둬도 뭐 참깨 꼬투리가 25개, 6개까지는 최대한 키울 생각입니다. 그래갖고 여기에다가는 외대깨, 태강 참깨 그 외대깨를 하려고 그래요. 태강 참깨가 해보니까 수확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관리하기도 좋고, 그리고 깨알이 상당히 굵습니다. 굵고 기름이 많이 나오고 또 볶아 가지고 반찬에 해도 참 고소하고 맛있어요. 참기름 맛도 아주 고소하고 좋고, 그래서 여기다가 태강 참깨를 하려고, 이 밭이 지금 약 한 거의 한 200평 조금 못 될라나 200평 짝짝짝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몇 킬로나 나올랑가는 몰라도 여기가 이 반 마사토예요. 그러니까 물이 잘 배수가 잘 되는 밭입니다, 여기가. 그래서 두둑을 고랑을 살짝 뭐 깊이는 안 하고 좀 감자 두둑 이런 거보다는 절반 정도 약간 얕게 탔어요. 수분이 이제 이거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수분 유지만 되면 되니까. 그래서 여기는 완전 산꼭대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물 파다가 고추할 때 지금 물통에다 물 파다 놓고 지금 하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올해는 고추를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참깨를 하려고 이렇게 다 딱딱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전남 고흥지방에는 지금 상당히 구름이 완전히 꼈어요. 지금 시간이 오후 한 5시가 다 돼 가는데요. 안개도 끼고 바람도 살랑거리고 후덥지근해 아주 미치겠습니다. 땀도 막 줄줄 흐르고. 그리고 오늘이 날짜는 2025년 6월 19일이에요. 19일. 18일인가? 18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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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9일. 아, 어떻게 된 판이 날짜가 아닌지도 모르겠네요. 하여튼 18일인가 19일인가 그래요. 그렇게 하고 계시면 됩니다. 오늘이 목요일인가 그럴 겁니다. 이렇게 18일인지 19일인지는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여기다 참깨를 해가지고 또 올해 이제 여기서 또 수확을 하고, 영웅 참깨 모종은 지금 해놔뒀는데 밭딱따를 아직 뭐 해놔두고 다 해놨는데 바빠서 손이 안 돌아갑니다, 거기에는. 그래서 집사람하고 저하고 둘이 사기 때문에 아, 벅차네요. 내년부터는 좀 일을 줄이든가 뭔 수를 해야지. 아직 체력적으로는 자신이 있는데 그렇게 바쁘네요. 집사람이 나름대로 지금 같이 하지를 못하고 집사람은 집사람대로 이 지난번에 그 우리 마늘은 그 남도산 벌마늘, 남도산 마늘은 다 작업을 해서 주문하신 분들한테 다 붙여드리고 다 약간 다 좋다고 응원해주고 더 구입할 수 없냐라는데 없어서 드리지를 못해요. 저도 드리고 싶은데 없습니다. 없어서 못 드리고, 홍산 마늘을 조금 그 약 한 150평 정도 심어 놨는데요. 그 마늘이 그 남도산 마늘보다 좀 늦네요. 약 한 달, 20일에서 한 달, 약 한 20일 정도 느린 것 같아요. 늦은 거. 그래서 지금 집사람 며칠 전에 그 홍산마늘 뽑으면서 참깨를 씨앗을 뿌려 가지고 저희들은 뽑아요. 그럼 그 사이에서 다 나거든요. 그래서 참깨가 날 시기가 돼 가지고 또 비 오거나 확 나버리면 안 되니까, 그래서 지금 홍산마늘 뽑아 놓은 거 지금 자르러 갔습니다. 잘라 가지고 이제 집에 가서 이제 말리려고요. 이제 하우스에 또 하우스가 있으니까 하우스에서 말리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 하러 갔고, 그래서 저는 이것이 깨 파종할 바닥달 해가지고 준비를 마무리 해 놓고 내일 아침에 일찍 와서 깨씨 뿌리고 이제 비닐도 덮고 해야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깨씨를 뿌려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방법이 또 좋은 방법이 있는 건지 좀 자문을 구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이 전남 고흥지방에는 사실 깨를 두둑을 지어갖고 이렇게 한 데가 하질 않거든요. 마늘 캘 때 캐기 전날 아니면 캐기 아침에 마늘밭 했다 그냥 마늘 위에다 깨씨를 뿌려요. 그러고 나서 마늘을 뽑으면은 마늘 뽑은 사이사이에 깨가 들어가가 깨씨가 들어가서 깨가 나오면은 한 번, 한 두세 번씩 솎아내고 그러고 그냥 수확을 하는데, 그게 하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고 그런 해에는 새카매져갖고 한 주먹도 수확을 못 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분들 그 보신 유튜브 같은 거 보고 하면은 이 두둑을 지어갖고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. 그래서 저도 두둑을 지어갖고 하면은 좋겠다 싶어서 한 2년 전부터 이 참깨 모종도 해보고 참깨 씨앗도 뿌려보고 해갖고 두둑을 지어갖고 하는데, 그런 대로 저는 뭐 다 수확은 못했어도 아순대로 저희 먹을 거 일부 팔 정도의 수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작년하고 재작년 한 2년 했을 때의 노하우를 살려서 잘못된 부분을 수정하고 보완하고 해가지고 올해는 또 멋지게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말에도 지역에 따라서 호우주의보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 항상 비 피해 없도록 미리미리 대비하시고, 이제 장마기가 접어드는 것 같은데 습한 날씨에 후덥지근한 날씨에 항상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 늘 남도촌놈은 농민 여러분과 같이 최선을 다해서 농사에 대한 그 정보를 올리고 그러는 농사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장사꾼이 아니거든요. 농사지어서 흙밭에서 흙먼지 마시고 또 땀 흘리고 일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똑같이 일하는 농사꾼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 또는 좋은 방법 이런 것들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유를 하고 대한민국 농민, 농사꾼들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연구하고 실험해 가지고 좋은 정보 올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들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 챙기십시오.